반갑습니다. 아이디어 메이커의 아메입니다. 자동차 정비에 필요한 조명기구를 만들 생각인데요. 이번에는 이 좀 약간 길쭉한 이 캔을 이용하여 조명기구를 만들 거고요. 또 나중에 제가 자동차 정비, 셀프 정비를 할 때 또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 부분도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만들어 볼까요?
예, 제가 알루미늄 캔으로 만든 조명등입니다. 한번 켜볼까요? 자, 이렇게 어두운 곳을 볼 때, 안에 이렇게 볼 때, 이렇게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조명등입니다. 여러모로 앞으로 쓸 데가 많고 기대가 되는 조명등입니다. 네, 크고 끼고의 차이가 분명히 확실하게 다리 나뉘고 있죠. 네. 자, 방금 테스트 영상을 보셨죠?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구독은 무료입니다. 이 알루미늄 캔을 가지고 작업 정비 등을 만들어 봤는데요. 알루미늄의 반원을 통해서 빛이 집중되는 효과도 볼 수 있는 자동차 정비 등을 만들어 봤습니다. 다음에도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요. 이 정비 조명등을 이용해서 또 셀프로 자동차 수리를 하는 그런 영상도 가끔가다 넣을 생각입니다. 그것도 한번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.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앞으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